일단 발생 가능한 합병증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붓기나 멍과 같은 금방 호전되는 합병증들부터 토안, 안검외반, 상안검 퇴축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들까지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흔하거나 발생 시에 심각할 수 있는 주요 합병증들을 말씀드리자면 비대칭, 소세지 라인, 안검하수, 토안이나 상안검 퇴축, 눈썹 하수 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라이블리 성형외과 전문의 서효완 원장입니다. 모든 수술은 수술 후 합병증 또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간단한 수술이라도 부작용이 전혀 없는 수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혹시 모를 수술 부작용이나 합병증이 일어나지 않도록 의사로서 수술에 최선을 다해야 되고 합병증 발생 시 얼마나 잘 대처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눈 수술 후에 어떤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지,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검하수입니다. 쌍꺼풀 수술하면 일반적으로 눈이 더 커진다고 생각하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 맞는 말씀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더 정확히는 사람마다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성 안검하수, 즉 피부 처짐 때문에 눈이 가려지고 있었던 분은 쌍꺼풀만으로 가려졌던 부분이 드러나게 돼서 눈이 더 커질 수 있지만 원래 가려진 게 없었던 분은 쌍꺼풀만으로 눈이 커지는 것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눈 뜨는 힘이 약한 경우에는 눈 크기가 많이 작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눈 뜨는 힘이 좋았기에 이 정도는 큰 무리는 없지만 그래도 눈의 세로폭은 살짝 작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윗눈꺼풀에 의해서 까만 눈동자 윗부분이 가려지는 범위가 더 늘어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눈 뜨는 힘이 그대로라면 눈 뜨는 근육 끝에 원래 없던 피부를 더 연결을 해주는 것이 쌍꺼풀이기 때문에 눈 뜨는 근육 입장에서 들고 가야 될 피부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눈 뜨는 힘이 약한 안검하수가 이미 있거나 수술 후에 더 조장될 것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안검하수 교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토안과 상안검 퇴축입니다. 안검하수 교정이 과한 경우에는 편하게 눈을 떠도 놀란 토끼 눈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는 상안검 퇴축 혹은 눈매교정 과교정이라고 합니다. 이 사진에서 왼쪽과 같은 눈을 말하는 건 건데 윗눈꺼풀이 까만 동자랑 겹치는 부분이 아예 없을 정도로 심한 퇴축은 교정이 필요합니다. 눈 모양도 물론 문제지만 눈이 제대로 감기지 않는 토안, 눈꺼풀이 심하게 위로 들린 안검 외반 등의 기능적 문제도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퇴축 교정술은 눈수술 중에서도 굉장히 난이도가 있는 수술이고 일반적으로 한 번의 수술로 끝나지 않고 두세 번 이상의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 방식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 다르지만 눈 뜨는 근육과 이제 결막 사이 얇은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박리하고 눈 뜨는 근육의 끝을 눈꺼풀과 다 분리해서 오히려 이제 안검하수를 만든 다음에 다시 안검하수 교정을 해주는 수술입니다.
다만 안검하수 교정을 이전과 똑같이 하면 다시 퇴축이 생기니까 상안검 거근의 길이를 연장해서 이전보다는 눈꺼풀이 더 내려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피부 안 조직에 여유가 있는 경우에는 눈꺼풀 안에 이제 본인 조직을 이용해서 연장을 하고, 조직이 부족한 경우에는 다른 자가 조직, 예를 들면 측두근막을 채취해서 이식하거나 인공진피 이식하는 등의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눈썹 하수입니다. 평상시에 이마를 이렇게 많이 써서 눈을 뜨던 습관이 있는 분들은 쌍꺼풀 수술을 하고 나면 눈 뜨는 것이 편해짐으로 인해서 굳이 이마를 쓰지 않게 되고, 이로 인해 눈썹 위치가 많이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눈과 눈썹 거리가 많이 가까워짐으로써 인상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수술 전에는 눈 뜨는 힘이 약한 것으로 인한 보상작용으로 이마를 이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안 보이던 눈썹 하수가 수술 후에는 이마를 이렇게 훨씬 덜 쓰게 되기 때문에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현상은 아무래도 중년분들에게 더 흔하기 때문에 상안검 성형 절대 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는 성형외과 선생님들도 간혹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수술 후에 눈썹 하수가 드러나게 될 것이 예상되는 분들이거나 원래도 이마 사용을 별로 안 하는데도 눈과 눈썹이 매우 가까운 분들은 내시경 이마 거상을 통해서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쌍꺼풀 수술, 눈매 교정 등과 관련해서 수술 후에 어떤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치료하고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것은 겁먹고 수술 절대 하지 말라 이런 취지에서 드린 것은 아니고요. 적어도 본인이 받으는 수술 관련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미리 인지하고 수술 받으시라는 차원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수술 받으신 분들에게는 루틴으로 다 설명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수술하는 사람이 사전에 이런 것을 충분히 고려하고 수술한다면, 그리고 충분한 경험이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라면 이러한 부작용이 거의 안 생기게 하거나 생기더라도 정도가 매우 경미해서 저절로 회복되거나 아니면 간단한 교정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부작용 설명에 대해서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예쁜 눈 만드는 닥터라이블리 성형외과 전문의 서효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